아, 이 영상은 무선 리모트 컨트롤에 대한 아, 사용 방법입니다. 이 리모트 컨트롤은 어, 일 채널짜리, 릴레이가 하나 있는 일 채널짜리로 어, 에프엠 방식입니다. 아, 주파 거리는 어, 약 오십 미터, 평지에서 오십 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원은 이제 십이 볼트 디씨가 입력이 되어 있고, 어, 작동하는 방법은 이제 어떻게 입력이 되느냐에 따라서 틀리는데, 일단은 작동하는 걸 보시게 되면은 이 송신기 쪽에는 on과 off가 있습니다. 제가 설정을 해 놓을 때 off는 펄스형, 그 다음에 on은 온오프형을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 작동하는 것을 보시게 될 것 같으면은, 음, 테스트를 보시고 먼저 보시게 되면은, 어, 일반적으로 이제 그라운드와 아, 엔오 접점을 테스트해 놓고, 펄스 형태는 먼저 off라고 했으니까 off를 누르게 되면은 이와 같이 예, 테스트 바늘도 올라가고 동작 표시등도 나옵니다. 누르고 있는 동안 계속 출력이 유지되는 거죠. 놓으면은 꺼지는 거고, 다시 눌렀다 놓으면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바늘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출력이 나왔다 들어갔다는 거고요. 온오프형은 밑에 있는 on 버튼은 한 번을 딱 누르면 on이 지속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누르면 off가 되는 거예요. On, off. 위에 것은 누르고 있는 동안만 on, 놓으면 off. 아, 리모트 컨트롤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